나타나는 교회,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개의 영을 부으소서. 모든 성도들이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성령 받아 주의 사랑으로, 주의 기쁨으로, 주의 평안으로 직분을 감당하며 주의 오래 참음으로 아버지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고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함으로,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의 착함으로 아버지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신 사명 직분 감당하게 하시고 아버지 온유하게 하시고 아버지 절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합력하여 서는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주님이 보내주시옵소서. 빈자리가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빈자리는 예수 이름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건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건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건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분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달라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달라고, 그 능력을 받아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능력을 받아 치료되게 하시고 주의 길을 가게 하시고 직분 사명 감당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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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이 임하소서. 기름 부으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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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시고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이 강하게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역사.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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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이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성령의 불이 강하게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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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성령의 불이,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성령의 불이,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성령의 불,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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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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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불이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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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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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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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 성령으로 기름 부으, 성령의 불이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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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성령의 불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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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임하시고 얼굴에 임하시고 목에 임하시고 눈에 임하시고 코에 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목에 임하시고 어깨에 임하시고 가슴에 임하시고 허리에 임하시고 무릎에 임하시고 온몸에 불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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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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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이 강하게 강하게 임하시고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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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더 강하게 임하시고 더 강하게 임하시고 그 임하신 그 능력으로 만져달라고 치료해달라고 응답해달라고 형통하고 뚫어지게 해달라고 주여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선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성령의 불이 흘러들어가 만져주시고 치료하시고 형통하고 뚫어지게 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임하셔서 눈이 치료될지어다. 코가 치료될지어다. 어깨가 치료될지어다. 온몸에 성령의 불이 임하셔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강하게 임하시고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뇌에 불이 들어가 뇌가 치료되게 하시고 뇌에 성령의 불이 들어가 뇌가 치료되게 하시고 뇌의 모든 관련된 질병이 치료되게 하시고 간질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뇌의 질병이 치료되게 하시고 아버지 혈관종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눈이 치료되게 하시고 코가 치료되게 하옵소서. 코에 성령의 불이, 집사님 코에 손을 넣고 기도하세요. 집사님, 주정영 집사님 코에 손을 넣고, 예예, 코에 손을 넣고 예수 이름으로 코에 불이 임하소서. 코에 불이 들어간다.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이 코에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코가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코가 치료될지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하여서 이 시간 코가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에 성령의 불이, 코에 불, 계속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눈에 불이, 눈에 불, 눈에 성령의 불이, 눈에 불, 눈에 불이 강하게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 성령의 불이 눈에 불이 들어가 눈이 치료될지어다. 눈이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눈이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이 눈에 들어가 눈에 불이 들어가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 이 시간 머리에 불이 들어가고 머리가 내 세포가 다 살아나고 머리가 치료되고 뇌졸중이 치료되며 성령의 불이 들어가 간질이 치료되며 뇌에 관련된 모든 질병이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뇌에 관련된 모든 질병들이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 내 불이 임하셔서 내 질병이 치료되고 뇌와 관련된 모든 질병이 치료되고 예수 이름으로 간질이 치료될지어다. 간질이 치료될지어다. 내 세포들이 다 살아날지어다. 성령의 불이 목에 임하시고 목에 불이 들어가 목이 치료될지어다. 갑상선이 치료될지어다. 목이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목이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이 임하시고 어깨에 불이 임하시고 어깨에 성령의 불이 들어가 어깨가 치료될지어다. 어깨에 성령의 불이 어깨의 모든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어깨가 치료될지어다. 어깨에 불이, 어깨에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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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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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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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시고 기름 부으소서. 아버지 하나님, 위장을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허리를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다리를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무릎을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허리, 다리, 무릎에 불, 성령의 불이 들어가 무릎이 치료될지어다. 다리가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이 들어가 고관절이 치료될지어다. 무릎이 치료될지어다. 다리가 치료될지어다. 온몸에 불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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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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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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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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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이 들어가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이 들어가 치료될지어다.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불이 들어가 치료될지어다. 어깨에 불이 들어가 암덩어리 예수 이름으로 제거될지어다. 어깨에 성령의 불이 들어가 암덩어리 떠나갈지어다. 암세포들이 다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암세포들이 다 사라져라. 성령의 불로 녹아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암세포들이 다 태워질지어다. 암들이 다 태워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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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셔서 암이 다 태워질지어다. 암이 다 태워질지어다. 성령의 불이, 온몸의 불이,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지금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고 그 불이 들어가 암덩어리 예수 이름으로 제거되게 하시고 성령의 불이 들어가 치료되게 하시고 성령의 불이 들어가 코가 치료되고 눈이 치료되고 성령의 불이 들어가 목이 치료되고 가슴이 치료되며 허리가 치료되고 다리가 치료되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이 들어가 무릎이 치료되며 혈관종이 치료되며 머리가 치료되며 간질이 치료되고 온몸에 불이 들어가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류성 식도염이 치료되게 하옵소서. 목이 치료되게 하시고 역류성 식도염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목이 예수 이름으로 치료되고 편도선이 치료되며 온몸에 성령의 불이 들어가 아버지 만져 치료하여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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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강하게 더 강하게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불러 불러 임하시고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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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성령의 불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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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불러 불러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사로잡으시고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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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시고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만져 치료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불러 불러 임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불면증이 예수 이름으로 제거되게, 불면증이 예수 이름으로 제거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불면증을 유발하는 것들이 제거될지어다. 수면을 방해하는 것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수면을 방해하는 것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피를 뿌린다. 수면을 방해하는 것들은 제거될지어다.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사탄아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강하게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오 성령의 불로 불러 불러 임하시고 기름 부으소서.
여러분들의 온몸에 성령의 불이 확 휩싸이는 것을 상상하세요. 성령의 불이 여러분들의 온몸을 확 쌓는 걸, 불이 훨 타는 것을, 그 성령이 내게 들어와 암덩어리를 지금 녹이고 있고 태우고 있고 여러분들의 질병을 만져주시고 있고 치료하시고 있다는 것을 상상하면서 기도하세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 하시니 그 딸이 즉시 나으니라 하였습니다. 상상을 하세요. 믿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 성령의 불덩어리가 여러분들에게 온몸을 휩싸여서 그 성령의 불이 여러분들이 지금 만지고 있는 것을 상상하세요. 상상하세요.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지금 더 더 더 더 더 뜨겁게, 더 강하게, 더 뜨겁게 불이 임하소서. 성령의 불이 들어가 귀신은 떠나가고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귀신아 나가! 나가! 분리돼! 너희 집이 아니야. 나가! 분리돼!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귀신아 그거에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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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나와! 분리돼! 떠나가! 나가! 너희 집이 아니야. 나가! 그 집은 하나님의 집이야. 그 집은 성령의 전이야. 나가! 예수 피를 뿌린다. 나가! 너희 집 아니야. 예수 피를 뿌린다. 너희 집에 예수의 피를 뿌린다. 나와! 너희 집 아니야. 나가! 성령의 불이 들어간다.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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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나와. 너희 집이 아니야. 예수 피를 뿌린다. 나가! 나가! 나와. 나가! 예수 피! 예수 피! 나와. 나가. 너희 집 아니야. 그 집은 너희 집 아니야. 성령의 전이야. 떠나가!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를 뿌린다. 나가. 너희 집 아니야. 나가. 성령의 불이 들어가 어깨에 성령의 불이 들어가 암세포 다 녹입니다. 제거됩니다. 더 강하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믿음이 커야 합니다. 지금 암덩어리 지금 녹이고 있다는 건 믿음을 상상하세요. 지금 허리가 치료되고 있고 코가 치료되고 있고 눈이 치료되고 있다는 것을 상상하세요. 눈의 시신경 시세포들이 다 예수 이름으로 지금 치료되고 코가 치료됩니다. 코가 치료되고 머리가 치료되고 코, 머리, 눈, 온몸에 불, 온몸에 성령의 불덩어리로 여러분들을 사로잡는 것을 상상하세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했사오니 이 시간 믿음으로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더 더 더 더 더 더 강하게. 성령의 불이 어깨에 불이 들어갑니다. 어깨 모든 질병이 떠나갑니다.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더 더 더 더 더. 예수 이름으로 암덩어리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암덩어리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이 들어간다. 성령의 불이 들어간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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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기름 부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이 불이 임하소서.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이 임하소서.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이 내 도움이 돼. 주님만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서 있는 주님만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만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주님만이 참 도우십니다. 나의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다시 믿음으로 말씀으로 변화받아야 됩니다. 주님으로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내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아픈 곳에 손을 얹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픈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아버지, 믿음으로 얹었습니다. 이 시간 눈에 손을 얹었사오니 눈에 질병이 치료되며, 코에 손을 얹었사오니 코가 치료되며, 어깨에 성령의 불이 들어가 암덩어리 제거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다리에, 또한 무릎에, 온몸에, 아버지 머리에, 온몸에 성령의 불이 임하셨어요. 그 불로 지금 만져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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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피를 뿌린다. 모든 질병의 모든 근원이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 하시니 그 딸이 즉시 나으니라 했사오니 큰 믿음을 주옵소서. 지금 치료된다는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지금 치료된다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치료된다는 큰 믿음을 주옵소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 하시니 그 딸이 즉시 나으니라 하였사오니 이 시간 의심은 제거되게 하시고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고 하였사오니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었사오니, 믿음으로 손을 얹었사오니 이 시간 그 손을 얹은 곳마다 예수 이름으로 치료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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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 만져 치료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간 만져주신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들 오늘 오전에 화장품 가져갔잖아요. 지금껏 가지고 있을 거예요. 각질 제거제인데 뭐 보수 효과도 있다 하는데 세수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 유통기한이 2022년 4월 13일 돼 있죠. 그게 불량입니다. 뭐가 불량이면 날짜가 불량입니다. 2023년 4월 13일인데 이 사람들이 찍어낼 때 실수했어요. 2022년으로 찍었어요. 그래서 날짜 불량. 원래는 2023년이에요. 여러분들 찍힌 거는 22년 4월 13일로 찍혔을 거예요. 근데 2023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불량이 돼가지고 우리한테 넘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실 때에 그걸 참고해서 2023년 4월 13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축도로 모든 예배를 오후 예배, 오후 찬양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 역사하심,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사 이 시간 아버지의 믿음으로 기도하였사오니 우리 성도들 다 아버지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시니 그 딸이 즉시 나였니라는 이 말씀대로 우리 성도들 다 치료받을 줄로 믿고 돌아가는 주의 모든 성도들 위해 가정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